제주도 꽃입니다. 오, 네, 이 향기가 좋아요. 여기는 예, 국립 제주박물관입니다. 이제 영주 십경을 설-, 보여준답니다.
잊으신 물건 없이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영상시간 십 분.
The immersive video screening has concluded.
아, 이거, 이거, 이거 다니면서 보려면은 다리도 아프고 비용도 들고 힘들거든요.
We kindly request all visitors to proceed to the rear exit.
이거 그냥 영상만 봐도 될 것 같아.
Please ensure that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before leaving.
영주도 참고로 제주도 이름입니다.
Thank you and farewell.
옛날 이름. 탐라 영주가 제주도 이름이죠. 예, 십경. 와, 열 가지의 절경입니다. 오. 옛날 제주도 지도인가요? 제주의 무늬. 야, 일경, 이경 쭉 나옵니다. 야, 야, 제주도. 하, 지금, 예, 저 장소를 보여주는 겁니다. 예, 이한우가 꽂았네. 제주 십경. 지금 어저께 해, 저런 해 찍었죠. 오, 무지개 보세요. 예, 무지개 많이 뗍니다, 제주도에. 와, 가을. 오, 야, 겨울 한라산. 캬, 제주도 진짜 좋아요. 예. 예, 여기 오름이, 오름입니다. 요런 오름이 많아요. 크고 작은 오름. 음. 옛날에 저기 배 타고 고기 잡았겠죠. 옛날에 그 많이 죽었어요. 예. 말. 예, 몽고인들이 말 풀었죠. 예, 조선 후기 한 선비가 꼽은 제주의 열 가지 경관입니다. 영주 십경. 국립제주박물관. 네, 저 점찍 긴 데를 지금 보는 겁니다. 예.
조선 십구 세기 제주의 문인 내게 이하론은요, 자신이 나고 자란 고향 제주의 뛰어난 경관 열 곳을 모아 영주 십경이라는 한시를 지었습니다. 영주 십경은 오늘날까지 제주를 대표하는 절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신선이 사는 곳, 영원한 아름다움을 간직한 영주 십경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신선이죠. 성산일출봉. 예, 오늘 갑니다. 예, 우리가 전도하는 곳, 선교하는 곳. 예. 원래 성산일출봉도 섬이었어요. 섬이었는데, 예, 그 길이 생긴 거죠. 예. 오, 예. 와, 어지럽다, 지금 모형이 지금. 제일 경 성산일출봉입니다. 예, 성산일출봉 해 뜨는 게 멋있다고 합니다. 지금 해 뜨는 모습이네. 떠오르는 세상을 밝은 아침. 와, 이런 모습인가? 성산일출봉 아침 해 뜨는 게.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제주 선교 오면은 성산일출봉 아침 해 뜨는 거 한번 촬영해야 되겠어요. 제이 경 사봉낙조. 해가 진다. 곱게 두른 비단결 붉은 노을. 아, 붉은 노을 유명하네. 사봉낙조는. 예. 와, 보세요. 와, 이렇게 예수님의 붉은 십자가. 제삼 경이네. 제주의 사계. 와, 지금 장난 아니다, 지금. 봐봐, 지금. 장난 아니라니까. 방선문 계곡이다. 와. 야, 저도 안 가본 데가 좀 많네요, 이제 보니까. 예. 뭐 놀러 온 게 아니니까 뭐, 전도만 한다고 뭐.
영구춘화 삼경. 붉은 꽃 흩뿌리는 봄날 방서문 계곡. 와, 이렇답니다. 예. 와, 하나님이 또 여기서 보게 하시네. 전도한다고 이런데 사람이 그 많이 없잖아요. 있긴 있어도. 예, 사람 많은 데서 전도한다고 이런 데는 못 갔죠. 요거는 찍었잖아요. 정방폭포. 알죠? 예. 밑에 무지개 떴네. 음. 여기는 여러 번 촬영했을 겁니다. 네. 예. 요게 해안가에 떨어지는 유일한 폭포라고 했어요. 바다에 떨어지는 폭포로, 예, 세계적으로도 이런 데가 없죠. 예. 정방하폭, 삼복더위 씻겨주는 맑고 푸른 정방폭포. 아, 갈 필요가 없다. 그냥 여기서 봐도 시원합니다. 지금 시원하다니까. 예. 지금 온 것 같아. 와, 열매가 장난 아니다. 한라봉이가 뭐지? 아, 귤림 추세, 황금빛 곱게 물든 풍성한 가을 귤, 귤밭이네. 귤밭입니다. 귤밭. 야, 저희도 귤이 나죠. 오, 이거 뭐지? 한라산인가? 제육 경 녹담만설. 아, 겨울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녹담이 한라산 맨 위의 녹담이랑 같습니다. 그죠? 예. 물이 있네, 안에. 물이 안에 있네. 이거 화산 폭발이 옛날에 여기서 일어난 거지. 예. 백두산에도 물이 있죠. 겨울이네. 겨울에 백동담입니다. 여기 등산회로 온 사람이 있어요. 예. 저번에 게스트하우스 할 때 등산회로 왔더라고. 팔경 사방불사. 멀리서 찍었던 한라산 모습. 오, 야, 지금, 어, 이거 보세요, 지금. 오, 어지럽다. 영실기암 제칠 경. 하늘 아래 우뚝 솟은 신비로운 오백장군.
와, 지금 <laughs> 어, 움직이는 것 같아요. 제가, 제가 뭐를 타고 비행체를 타고 움직이는 것 같아요. 산방산이네. 예, 요 산 큽니다. 요 아마 촬영했을 거예요. 예, 여기 아마 중문으로 가는 길이 있을 거라. 예, 굉장히 큰 산입니다. 오름에서 큰 산이지. 이것도 멋있어요. 와, 아, 저 안에 저 부처가 있구나. 저 우상, 산방굴사, 절이네. 저 아래 또 굴 파가지고. 아휴, 저런데 뭐 기도를 하면 되는데. 저 조물주가 깎고 빚은 산방산 속바위 사찰. 야, 조, 조물주, 조물주는 하나님이잖아. 아, 이 조물주 얘기 나왔습니다. 예. 제 차도 조잖아. 십육 조. 알죠? 예, 이제 십경, 아, 구경 남았네. 삼포조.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오, 옛날에 저렇게 배 타고, 예, 고기 잡았던 거예요. 은하수, 은하수. 은하수 한번 촬영해야 되는데, 삼분조. 와, 이렇게 고기 잡습니다, 지금. 어제 찍었죠? 어저께 불 켜가지고 고기 잡, 옛날에도 불 켜고 고기 잡았네. 예. 바다 위 삼 미터 전 산지포 고기 잡이. 아, 이 역사가 내려왔구나. 옛날에도 이렇게 불 켜가 잡았네. 그죠? 옛날에 이렇게 배로, 나무 배로 잡았고, 지금은 이제 엔진 단 배로 잡고. 아, 옛날부터 이렇게 불 켜서 잡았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태풍 불고 해가지고 남자들 많이 죽고, 그래가지고 옛날에 뭐 과부가 많았다고 하는데, 예. 고수목마, 예. 푸른 들판을 누비는 제주말, 예. 몽골이 한때 우리 한반도 지배해가지고 말 풀었죠. 예. 그래서 일본으로 진출하려고 여기서 이제 말 풀고 했다는데, 아무튼 제주도는 말입니다. 말 많아요. 예. 말 타는데 뭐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뭐, 예, 안 비쌉니다. 예.
지금까지 조선 십구 세기를 살았던 제주 선비가 뽑은 제주의 아름다운 경관 열 곳을 보셨습니다.
혼자 없어요가 어서 오세요죠. 예. 국립 제주박물관.